제 개인적으로 이제 건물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, 저는 여기가 준고업 지역이라고 해도 신축보다는 이제 리모델링이 좀 적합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.
음.
왜냐하면 이제 대지 면적이 작아서 신축을 하더라도 뭐 주차 공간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일 층이 다 날아가는 단점을 또 생각하면 이 입지의 일 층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그쵸.
그리고 여기가 또 아틀렛길에서 이제 연무장길로 또 넘어가는 골목이 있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또 굉장히 많습니다. 또 그만큼 임대료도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차라리 그냥 임차인분들을 명도를 하고 현 상태에서 리모델링만 간단하게 한 뒤에 후임대료나 팝업 스토어나 이런 현수막 광고처럼 그렇게 임대 수익을 발생시키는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
음. 그럼 신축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건물 자체가 접해 있는 도로가 삼면 코너니까 그 코너를 활용해가지고 좀 주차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 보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겠네요.
맞습니다. 이제 도로를 많이 접해 있다 보니까 뒤쪽 도로로 진입할 수 있는 최대한 앞쪽을 살리는 쪽으로 설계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측면보로. 음. 음.